안녕하세요.
안녕.
오늘은 저희 둘이 엄청 평소에 좋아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도 안 했지, 근데 이 브랜드만으로.
아우터 같은 거 소개하면서 이 브랜드가 종종 등장했었고, 맞아.
어. 인스타에도 저희가 엄청 데일리 웨어로 많이 태그하고.
저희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laughs> 소개를 안 했는지도 몰랐는데 집에 이 스튜디오 톰보이 옷이 몇 개 있나 오늘 한번 가져와 보니까 한 여섯, 일곱 개 되더라고.
음. 음.
이걸 한번 소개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입고 있는 코트도 스튜디오 톰보이 코트예요. 뭔가 집에 누구나 하나쯤은 있을 법한 거 아니야?
음.
핸드메이드 코트이고요. 색깔은 카키색이고 한 이 년 전쯤에 아울렛에서 샀어요. 그냥, 그냥, 그냥 이 봄에 정말 가볍게 걸쳐 입기 정말 좋은 코트예요.
음. 유행도 안 타고, 그치?
유행도 안 타고.
스튜디오 톰보이 옷들이 되게 좋은 게 유행을 많이 안 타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한 번 사면은 진짜 몇 년 입어.
음, 이 코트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트인데요. 이게 되게 스튜디오 톰보이의 색깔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카라 부분하고 이 소매 부분이 코듀로이가 들어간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기본 핏인데 이런 디테일이 있는? 여기도?
멋스러워.
음, 이것도 한 이 년 전쯤에 구입했고, 내가 스튜디오 톰보이 옷을 매장에서도 많이 사지만 인터넷으로도 많이 사거든?
음.
에스아이빌리지 신세계 쇼핑몰이 있어. 브랜드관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 카테고리를 누르면은 뭐, 뭐 여러 가지 섹션 있잖아. 근데 여기 맨 아래에 아울렛이 있어.
음.
저는 이 아울렛 매장을 되게 잘 이용하는데 시즌이 지난 옷들은 할인이 된 이 아울렛 매장이 있거든요. 지금 백화점에 있는 톰보이 매장에서는 보실 수가 없지만 한 시즌 가서 할인이 들어간 상품들이 여기 있거든? 근데 여기도 진짜 괜찮은 옷들이 많아.
음. 유행 타지 않는 옷이 많으니까 사실 전 시즌이라는 게 말이 전 시즌이지 지금도 충분히 싼 가격에 구매해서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으니까.
응. 이것도 아울렛 매장에서 샀던 상품이에요.
음.
이거는 겨울에 되게 많이 입고 다녔던 자켓인데 사실 겨울에 이거 하나만 입기에는 좀 춥고요. 헤링본 자켓이거든요.
스튜디오 톰보이가 헤링본이 진짜 예뻐.
맞아. 그래서 이거는 주구장창 입었고, 전 사실 봄에 이런 겨울 자켓들을 더 잘 입어요. 하늘하늘거리는 치마에도 톰보이 자켓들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기억하기로 작년 에프더블유의 베스트셀러였어요.
음.
이것도 작년에 나와서 제가 되게 잘 입었던 자켓이거든요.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약간 빈티지한?
이거는 좀 흐릿하게 되게 큰 문양의 체크가 들어가 있어.
음, 멋있어 보이는 거야. 이 빈티지한 느낌이.
어. 음.
크리스마스 때 입고 싶어서 샀는데 <laughs> 이 자켓 라인마다 조금씩 길이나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내가 스튜디오 톰보이 자켓 팔십오가 맞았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팔십오가 맞는 건 아니거든?
응. 그래서 내가 매장 가서 사는 거를 좋아하는 게 사이즈가 완전 오버핏으로 나왔을 때도 있고 또 핏으로 나왔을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 항상 달랐던 것 같아.
응. 달라. 응.
아, 이거 되게 멋있다.
이건 약간 길이감이 있어요. 그치?
이게 바로 내가 인스타에 주구장창 입고 다녔던, 작년에 정말 뽕을 뽑았죠.
음.
이걸 너무 많이 입었어요.
코듀로이 자켓.
음, 이게 손이 진짜 잘 가더라고. 작년 가을, 겨울에는 엄청나게 많이 입었어요. 언니도 많이 봤지, 내가 입은 오버핏이에요.
음.
지금 내가 입은 옷보다는 언니가 입은 옷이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음, 따뜻하잖아.
음, 엄청 포근해. 이거 요즘에 바람 많이 불 때 쌀쌀한 날 입기도 좋은데?
그리고 이 자켓이 이십 년도 올해 에스에스 신상이고, 이거는 지금 입은 옷에는 썩 잘 어울리지 않지만 음, 되게 이쁜 게 이 안감이 이렇게 노란색이에요.
음. 그린 톤이야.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그린톤으로 안에 입어도 되고 옐로우 입어도 되고 그냥 정말 완벽해. 에프더블유 애들보다 좀 가벼워요.
음.
가볍고 얇고.
나는 이 안에 지금 입고 있는 원피스가 톰보이 원피스예요. 저는 톰보이에서 봄하고 여름에 원피스를 되게 많이 사거든요. 올해도 이 원피스를 사봤어. 이거는 올해 나온 거라서 아직도 판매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네이비인데 노란색 꽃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톰보이 원피스가 청 원피스가 있거든, 하나?
음.
뭔지 알아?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음.
근데 그것도 이렇게 딱 이제 허리를 할 수 있는 원피스였어.
어. 그래서 허리를 풀면은 그냥 이렇게 루즈하게 입기에도 예뻐. 그리고 나 톰보이 원피스 진짜 좋은 게 주머니가 항상 있다?
음, 맞아!
작년 봄 자켓. 너의 헤링본이랑 약간 자매 느낌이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떻게 이런 데일리 자켓을 만드셨을까?
여름 빼고 다 입을 수 있는 자켓.
음. 톰보이 자켓은 근데 이것처럼 이너를 항상 이렇게 자켓이랑 깔맞춤을 해주기 때문에 걷어 입기에도 되게 좋은. 매년 하나씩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
맞아. 맞아.
그치?
높은 퀄리티에 엄청나게 싸진 않지만 비싸지 않은 그런 가격.
음.
오늘은 저희가 좋아하는 브랜드 톰보이였습니다.
안녕.